장녹수와 성혜림, 연산궁의 후궁 장녹수, 그리고 김정일의 두 번째 부인이죠. 성혜림 공통점이 많았는데요. 네. 일단 둘 다 유부녀였다는 점.
그래.
예. 그리고 둘 다 연상이랍니다. 예, 그리고 장녹수는 기녀 출신, 성혜림은 배우 출신으로 둘 다 춤과 노래에 굉장히 뛰어났다는 점이 공통점이에요.
이게 지금 어떻게 봐야 됩니까? 갑자기 이런 사건이 벌어진 거, 이거 북한에서 굉장한 큰 사건인데. 성혜림.
김정일이가 이제 김일성 종합대학을 졸업하고 선전선동부 영화예술과의 지도원으로 근무합니다. 먼저 처음에 들어갈 때. 그게 아마 26살 때인데요. 청춘 아닙니까, 지금 아주 혈기가 왕성할 때. 그렇게 놓고 보니까 이제 그 성혜림이가 좀 마음에 들었겠죠. 젊은 나이에. 6년 연상입니다, 김정일. 바람난 거죠, 그러니까. 둘이. 눈이 맞아가지고. 그 유부녀인데 뭐 결혼하려고 했던 것 같진 않습니다. 그때 당시 상황이. 그러니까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잠자리 하고 봤는데 임신됐는데 임신된 걸 말하지 않았어요, 김정일이한테. 근데 임신되다 보니까 마지막에 다 될 때 이거 당신 아들이다 된 거죠. 왜? 자기가 살으려고, 사실은. 김정일이가 이제 6년 연상하고 살겠습니까? 아버지가 또 호락이나 하겠습니까? 이게 노출되면 상당히 큰 파장이 일어날 것 같으니까 그 송혜림을 그때 감춥니다, 이제 김정일이가. 그때 이평인 어디 보내냐면 70년대 초에 절로 보냅니다. 프랑스 그 파리에 있는 유네스코라고 있습니다. 그 대표부, 북한 대표로 보냅니다. 그 대표부에. 그리고 송혜림은 아기를 낳은 다음에 1년 있다가 모스크바로 보내지 않습니까? 지금도 송혜림이는 소련 모스크바 근교에 있는 묘지에 있습니다. 김정남이가 한번 찾아가 봤는데 풀이 아야 호랑이가 새끼 칠 정도로 풀이 관리가 되지 않아가지고 김정남이가 그걸 가보고 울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 아들이 김정남.
예, 우리가 착각으로 이제 뭐 김정남이를 낳기 때문에 송혜림이가 번처다 했는데 번처가 아니고 6년 연상이고 아들 둘 있는 유부녀였던 거죠.
김정일이가 사실 성혜림이한테 반하게 된 동기가 안개 흐르는 새 언덕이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근데 그 영화에서 성혜림이가 여주인공을 했습니다. 그 영화를 보고 김정일이가 그 주인공한테 딱 꽂힌 거죠. 반한 겁니다. 그래서 저 여자 뭔가 하니까 유부녀였던 거예요.
근데 그 사건을 북한에서 아셨어요?
유부녀도 괜찮다. 아, 예, 알았죠.
성혜림이?
예.
그러면 혹시
안개 흐르는 새 언덕. 그 주인공이었어요.
그러니까 김일성이가 그 김정남이가 있다는 거를 김정남이가 13살 때 알았다고 하니까 전혀 이제 모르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민간에서는 또 어떻게 소문 돌았냐면 저기서 성혜림이가 그 북한을 방문한 일본 손님하고 바람이 나서 그래가지고 이제 숙청당했다 이렇게 막 소문이 돌았거든요. 그러니까 인민들한테도 소문이 안 좋게 돈 거죠.
제가 성혜림에 대해서 들었던 거는 이제 남편이랑 김정일이 같이 김대를 다녔었는데 남편 보러 계속 김대에 오는 걸 보고 김정일이 반해가지고 그 여자를 딱 이렇게 낚아챘다고.
그렇게 들었다. 그러니까 이게 소문이 정확히도 못 밝혀지고 뭐 기자가 르포를 쓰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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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해서
네.
김정일이가 사실은 70년대 자기의 그 후계자로서의 지위를 갖기 전까지는 소문이 많이 돌았죠. 그래서 우리 부모님 세대들은 없을 놈이다. 그다음에 뭐 손이름 이름 다친 거랑 다 알아요. 그 우리 아버지 어머니 때.
그러면 궁금한 게요. 이제 국내에서는 이제 증권가를 통해서 이렇게 소문들이 확산이 되거든요. 증권가 뭐 쪽지, 찌라시라고 하죠.
소위.
증권가 찌라시를 통해서 이제 막 소문이 확산이 되는데 북한에서는 뭐 그런 용어가 있습니까? 아니면은 그냥 암암리에 이렇게 소문이 나는 건가요?
장마당에서 많이 소문이 나는데 정보가 그래서 지금은 장마당을 못하게 해요.
역전이 따스통신국이에요. 그래서 꽃제비들이 제일 많잖아요, 역전에.
그렇지.
여기서 듣고 손님들은 옆에서 자다가 그거 다 듣고 또 나와서 여기서 말하고 또 어디서 듣고 여기서 말하고 엄청 소식이 빠른데요.
그러면 성혜림은 이제 저기 역 늦게 들어가면 애 여덟 난 거죠. 여덟 쌍둥이를 낳았다.
예.
그래서 사람들이 그 북한도 보도라는 걸 하잖아요. 근데 그 보도를 안 보고 그냥 뭐 장마당 보도, 뭐 역전 보도 이렇게 얘기해요.
야, 북에도 찌라시 같은 용어가 있네요.
사실.